자, 당군 초선님께서 글을 작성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진짜 엄청난 개꿀팁이에요. 저는 이거 유튜브에 따로 박제하려고요. 이제 엄청난 좋은 팁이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상 용병 시야 등급표입니다. 거상 용병 시야 등급표예요. 피씨 기준 작성이므로 피씨로 보시길 권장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전에 개인적으로 각 용병 시야 정보가 궁금해서 정보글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당시 글솜씨가 존나게 없어서 하나하나 스샷 일일이 올려가며 글을 썼어요. 양도 많고 스샷도 많고 해서 한 번에 못 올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게시글 하나의 내용을 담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새로운 용병들도 출시되고 해서 용병의 다른 방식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일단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대상 거상내 어, 거상내 용병 도감에 있는 용, 모든 용병, 장수, 몬스터, 신수 등을 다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식은 같은 시야별로 용병들을 묶어서 등급을 매겼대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찾기 어, 컨트롤 F로다가 이제 찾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희망하는 용병 스샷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댓글로 올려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등급. 예. 시야가 굉장히 예, 작죠. 예, 영 등급 용병은 대만진군 정도라고 합니다. 이 영 등급에 해당하는 용병들은 대만진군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 정도 시야는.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급. 예, 이 정도 시야를 지닌 애들은 일단 대표적 음양사가 있고요. 그 음양사 외에도 뭐 조선직구, 의술사, 칼잡이, 파괴성, 창잡이, 일본진군, 음양사, 검술랑임, 기마구사, 테마사, 중국진구, 화포사, 도술사, 큰칼부사, 무도자, 무도사 뭐 이렇게, 이렇게 애들이 있대요. 그리고 이제 이 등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급은 이제 이 정도 시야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고 대표적으로 각성 내공으로 예시를 들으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활잡이, 유생, 조총랑이, 모험가, 서영청수, 사술사 뭐 이런 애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흑룡차가 여기 또 이거 도라노스케도 여기 있네요. 오행기 뭐 이렇게 있고 거북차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삼 등급입니다. 이 정도의 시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 상등급으로 같이 있는 친구들은 이제 와키자카, 세스노카미, 불랑기포차, 발사코 활용차, 계란의 불랑기포, 뭐 각성하는 개불랑기포. 어, 얘는 어차피 뭐 반자사를 안 쓸 거니까 패스고, 어, 이렇게 있어요. 군단이명 항삼세명왕 이 정도 있, 있다고 합니다. 항삼세명왕도 최근에 패치됐는데 추가가 되었네요. 그리고 사 등급 보겠습니다. 이 정도부터가 특히 반자사 유저분들이 많이 좀 어, 아, 이 정도면은 내 클라키를 이렇게 반자사로 어, 처박아도 되겠다 이런 개새끼들 이러면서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 등급 정도는 그 반자사로 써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거보다 더 넓으면 좋겠죠 당연히. 일단 대표적으로 김유신이 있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청 많네요. 예, 엄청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실제로 그래서 어, 고급 파괴승, 이런 파괴승도 많이 넣습니다. 반자사로. 어, 파괴승도 시야가 좀 넓고 실제로 힐 속도도 좀 생각보다 빠르다고 많이들, 많이들 말씀하셔서 파괴승도 많이 넣습니다. 예, 테마사도 실제로 많이 넣고요. 그리고 뭐 주술사도 있고, 뭐 근데 힐 채우는 애들은 다, 다 등급 똑같네요. 그리고 치유사도 실제로 많이 넣지 않습니까? 치유사도 많이 넣고, 치유사가 힐 속도가 빨라서 치유사를 많이 넣죠, 반자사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홍간지도, 예, 홍간지도 시야도 넓고 힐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홍간지도 많이 넣는다고 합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봤을 때 반자사 유저분들이 많이 좀 호응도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나라야나 구야카, 구야카, 아루주나 뭐 이렇게 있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 등급입니다. 야, 초선이 이 정도. 초선이 또 이제 힐도 굉장히 힐속도도 빠르고 시야도 넓어서 반자사로는 뭐, 뭐 으뜸 아니겠습니까? 오 등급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오 등급은 각성 슈크라, 서산대사. 서산대사가 어, 이래서 많이 쓰이는구나. 요즘은 또 서산대사 많이 쓴다고 하더라. 자, 아, 이래서 서산대사를 예, 많이 쓴다고 하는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이제 각성 슈크라, 그리고 이제 전설 장수는 이제 무이초선과 양맹액과 군신 노부츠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리고 이제 사천왕, 지국천왕, 다무천왕이 있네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등급입니다. 아, 육 등급 존나 넓네요. 예, 기마공수가 육 등급에 들어가네요. 예, 기마공수가 실제로 반자사로도 이제 많이 쓰임새도 있는 친구고, 어, 주격수 아닙니까? 그래도 이게 가성비로는 최고 아닙니까? 볼게요. 육 등급인 친구들 기마공수, 닌자, 늑대낭인. 늑대낭인도 육 등급이네요. 근데 이제 시정거리가 짧아서 끔살 위험이 있어서 늑대낭인이 이제 기마공수로 거의 메인으로 이제 밀렸죠. 늑대낭 밀렸고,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보시면은 불랑기포차, 양천대소 뭐 이렇게 있고, 시어충장도 있고, 시어충장도 많이 썼죠 옛날에. 그리고 각성 아르주나도 있고요. 증장천왕도 있네요. 증장천왕이 시야가 그렇게 넓었어? 나 이거 부클에다 증장 넣어버릴까? 아니 증장 존나 약해. 맞아, 존나 약해. 평타 개약해요. 차라리 증장 보고 하긴 하는데 증장 보고 하기는 너무 좀 그래. 하여튼 그렇습니다. 페르난데스도 시야 넓네요. 그리고 칠 등급입니다. 와, 각도라. 와, 겁나 넓네. 야, 확실히 에이케이가 어 이제 그 약간 좀 반자사 맞춤 어 장수들한테는 확실히 시야를 넓혀주, 넓혀준 것 같아요. 어 하누만도 여기에 포함되네요. 가, 같은 애들이 개량된 지진차, 각성 도라주키, 각성 하누만 이렇게 있네요. 칠 등급이. 야, 좋네. 그래서 각성 하누만이 그렇게 좋다고 하는구나. 개량된 지진차도 되게 좋아 보이네요. 시야가 넓어서. 그리고 팔 등급입니다. 와, 각성 구약화. 야, 저는 구약화 솔직히 좋은지 모르겠는데 시야 때문에라도 메리트가 있어서 좋아 보이네요. 각성 구약화와 계란의 블랑기포 그 시즈 모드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구 등급. 와, 본캐야 이거? 신녀, 주인공 신녀. 어, 중국 이 차 전지. 와, 이 차 전수 내공이래요. 일반 내공. 각성 내공이 아니라 일반 내공이 시야가 이 정도래요. 미친 거 아니야? 와, 일단 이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 등급이에요. 와, 아즈미. 와, 각성 아즈미입니다. 십 등급. 와, 엄청 넓네. 어, 십 등급에 포함한 장수들은 아사코, 아즈미, 일반 아즈미, 각성 아즈미, 정글 살쾡이. 근데 나 진짜 에이케이 정말 궁금한 게 어떤 기준으로 시야를 넓히는지 모르겠어. 정글 살쾡이 만약에 원클로 내가 만약에 leveling하려고 키운다. 그러면 이제 시작하자마자 전체 시작하자마자 정글 살쾡이 앞으로 나가면 이거는 진짜 원클로 입장에서 굉장히 스트레스거든요. 어떤 기준으로 시야를 결정하는지 진짜 이해가 안 돼. 계속 볼게요. 십일 등급. 와, 주몽. 와, 맵 전체네요 거의. 와, 장난 아니에요. 전설장수 신곡 주몽 하나 있네요. 십일 등급은 주몽 하나고요. 십이 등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렇지. 와, 야차명왕. 십이 등급 야차명왕입니다. 어, 근데 존나 웃긴 게 이 차 장수 가네샤. 옛날에 그거 기억나요? 야, 말구야, 가네샤 왜 이렇게 앞으로 뒤지냐? 이런 말 있었지 않았습니까? 가네샤가 시부레 금강 야차랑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가네샤 앞으로 쳐나가 뒤진 거였습니다. 가네샤가 이래서 뒤졌네요. 앞으로 나가서. 도대체 진짜 이 시야 결정하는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아무 생각 없이 만든 건지 아니면 뭐 생각이 있어서 만든 건지. 그리고 이제 누락된 용병, 뭐 어린 백웅, 뭐 암상인, 뭐야 마죽두목, 암상인? 뭐지? 아, 마죽두목 암상인으로 얻어야 되니까 못 얻었다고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리고 설인, 대만왕벌, 조총애구가 있다고 합니다. 아직 누락된 용병들이 이렇게 있대요. 아, 그래서 이 글 같은 경우는 두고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